10.25에서 26 국민혁명집회 참석 후기. 전광훈 목사 등이 주도하는 10.25에서 26 국민혁명집회 등 1박 2일 철야집회 등에 참가하고 나서 이 글을 적어본다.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국민투쟁본부의 1박 2일 철야집회는 10월 25일 15시에 리허설을 시작으로 19시에 본집회가 열렸다. 소생은 철야집회에 참석할 계획으로 야전침낭 등을 준비하여 14시 30분경 교보빌딩 앞에 도착하여 고교연합 천막을 찾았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는 이미 사람들이 북적이고 있어서 대전고의 집결 지점을 찍기 위해 이승만 동상으로 바로 이동했다. 이미 고교 수기를 들고 있는 동지들이 군데군데 많이 보였다. 세종문화회관 북쪽 공원에 설치된 메인 무대와 대한문 앞까지 여러 곳에 설치된 스크린 무대 중 잘 보이는 지점을 찍어 세종대왕 동상 남쪽 30m 지점에 자리를 잡았다. 이어 15시가 되니까 주요 유튜버들이 주도하는 노래와 율동을 가미한 집회를 시작으로 사회단체가 주도하는 집회에 이어 종교단체가 주도하는 사전집회가 19시까지 열렸다. 19시가 되니까 본집회로서 우렁찬 목소리의 손상대 사회자가 사회를 보며 시작됐다. 통역을 대동한 전광훈 한기총 대표회장의 개회사 이승만 광장을 가득 메운 120만 명 애국동지 및 종교인 여러분. 시작으로 열기가 고조되었다. 자리를 갈아놓고 대고 수기를 들고 앉아있는 지점에 대전고 동지들이 속속 모이기 시작했다. 20시경에는 철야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 마산에서 올라온 마산고 현삼용 대표 부부가 도착해 자리를 함께 잡았다. 19시 30분경에는 두 차례나 가랑비가 내리기에 걱정이 됐으나 무대에서 하느님이시여 비를 멈추게 하소서라는 기도문 덕택인지 비는 멈추었지만 한기가 들기 시작했다. 조갑제 기자, 김진 논설위원, 김진태 의원, 심재철 의원, 장기표 대표 등의 연설이 이어졌다. 23시부터는 철야기도회로 전환됐는데 이때부터가 진짜였다. 저녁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10시경에 일행인 현삼용 마산고 대표, 김학일 동지, 성용재 대외협력국장과 함께 교보빌딩 뒤쪽으로 향해 식당을 찾았으나 재료가 동났다고 하여 더욱 멀리 가서 겨우 낙지집을 찾아 식사를 했다. 12시 이후에는 간간이 5호선 광화문역 세종홀 화장실을 이용하면서 메인 무대 주변이나 세종문화회관 앞, 세종문화회관 계단 앞에 설치된 스크린 주변을 살펴보았는데 빈 자리가 없이 바른 자세로 앉아 시종일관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감동의 대장관이었다.
해방 이후 늦가을 차가운 날씨 속의 보수 우파 집회에서 이렇게 많은 인원이 100여만 명 추산 광화문 광장에 가득 모여 철야 집회를 언제 한 적이 있겠는가. 그것은 일반인이 아닌 종교적 신앙심이 가득 찬 개신교인 등의 애국충정심이 아니면 감히 흉내조차 내지 못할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집회는 새벽 5시까지 자리를 뜨거나 자는 사람이 거의 없이 지속됐다. 조나단 목사 등 유명 부흥 강사가 교대로 나와 설교, 찬송, 기도를 한 세트로 무한 반복하는데 전혀 지루하지 않고 하면 할수록 더 힘이 나는 거다. 정당이나 사회단체가 주최하는 집회와 다른 것이다. 이건 종교의 힘이고 열정의 힘이 아니겠는가. 소생은 추위에 대비해 야전 침낭을 준비해 갔으나 옆에 있는 현삼용 부부 특히 와이프가 영하 가까운 차가운 날씨 속에서 이불도 없이 앉은 채로 미동도 하지 않고 기도를 드리는 바람에 감히 야전 침낭을 이용할 수가 없어서 꺼내어 세 사람의 무릎 위에 덮으니 다소나마 추위를 견딜 수 있었다. 새벽 5시가 되니까 전광훈 목사가 다시 등장해 우리는 이겼다라면서 사기를 북돋았고 신혜식 대표, 황교안 대표의 연설을 들으면서 현삼용 부부는 고속버스편으로 마산에 내려간다 하길래 침낭을 말아넣고 철수 준비를 마치고 5호선 광화문역으로 향했다. 6시 반경 차멀미를 느끼면서 0번 마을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와 샤워를 하고 오전 11시 박정희 대통령 현충원 추모식에는 참석하지 않을 요량으로 눈을 붙였는데 그만 9시경에 잠을 깨고 말았다. 건강이 회복된 듯 하여 인근 동작동 현충원 행사에 참석할 요량으로 걸어서 현충원 뒷산을 넘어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11시 15분 전에 도착하여 속속 도착하는 나라지킴이고교연합 동지 등과 함께 추모식에 참가할 수 있었다. 이어서 15시 국회 앞에서 열리는 공수처 반대 맞불 집회에 참석하여 저녁 8시까지 공수처 반대 조국 구속 문재인 하야 구호를 외쳐댔다. 3년째 지속되는 태극기 집회에서 1박 2일 동안 연속되는 세계 집회를 마무리하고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고교연합 동지들과 함께 치킨에 호프 한잔 하면서 긴 연속 집회를 마무리하고 귀가할 수 있었다. 2019년 10월 28일 출처 나라지키기 고교연합 멤버 애국자글 이호근방송.